자, 저번에 이제 아이어로 돌아갔죠. 돌아가서 아이어 표면에 남아있던 약간의 병력들을 좀 정리하고 사이오닉 매트릭스 파괴하고 그렇게 해서 저번 미션이 끝났는데, 이제 오늘은 어떤 미션을 또 하게 될지 한번 시작해봐야겠습니다. 이제 아이어에서 좀 이제 애들 좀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뭐야? 알라르크 웬일로 말을 안 하냐? 당황스럽다. 말 좀 해봐.
사이오닉 매트릭스가 파괴되었다. 이제 아몬을 처치하러 가자.
이제 할 말 없다 이거야? 좀 서운해? 알라르크? 좀 서운해? 전쟁 위에 보라준.
그대의 고뇌를 짐작도 할 수 없습니다.
아 진짜 너밖에 없다 진짜.
그렇게 고귀한 기사단이 이제 괴물이 되다니.
내 맘 이해해주는 건 너밖에 없어.
남은 자들은 아몬이 장악한 껍질 안에 갇혀 있으니.
정녕 끔찍한 운명이요.
아,
하지만 날 고통스럽게 하는 있어야 한다는 거요.
아 근데 걔네 신경상만 잘하면 되지 않아? 신경상만 잘하면 칼라 끊어주면서 아몬한테서 끊어지는 거 아니야?
전에 놈들과 싸울 때 형제자매들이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를 볼지 모르겠어.
그런가?
조용히 지켜볼지, 혹은 이미 망각 속으로 사라졌을지.
최악이지. 이게 최악이지.
친구요, 전 어떤 위안도 확신도 줄 수 없습니다.
유일한 길이다.
하지만 지금 그대가 가는 길이 유일한 길이라는 것만 잊지 마십시오.
고맙다. 그게 위안과 확신이 됐어. 고마워. 구성 패널. 뭐 안 한 거 있나요?
우리 함대의 전력을 증대시킬 모선이 소환됐습니다.
모선?
인정하긴 싫지만 그 위용이 대단합니다.
모선이요, 모선? 한 대의 모선만 쓸 수 있고.
화신이다.
블랙홀. 빅토르! 빅토르 레이저! 이거 전멸? 우와! 이거 멋있다. 멋있는데 폭풍함이 더 멋있어. 그리고 난 저거 안 써.
해양 출력은 안정적입니다. 신관이시여.
네. 핵임패 보죠. 이거는 시간정지가 진짜 개꿀이거든. 그리고 뭐 돈을 태양석을 좀 모아서 피닉스를 배치하고 싶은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나중에 돈이 이게 태양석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음, 일단은 그러면 그냥 가는 걸로 하죠. 우주지도. 잠깐만. 아, 대화 없구나. 우주지도 봅시다. 말해봐.
파괴되었으니 아몬은 자신을 지킬 황금함대를 아이어로 소환할 수 없을 아몬의 숙주 육신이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육신을 파괴해야 합니다.
이게 진짜 개꿀인 거죠. 황금함대는 피할 수 있다는 거.
우리의 동족을 위해 절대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거 인정한다. 갑시다. 아, 이거 업적 보죠. 도와줘서 고마워. 동맹 프로토스 병력의 도움을 받아 공허의 파편 파괴. 동맹 프로토스 병력이 어디가 남았지? 백오십 초 간격 내로 영역 공허의 수정 두 개 파괴. 그냥 저건 빨리 깨는 거죠? 어, 뭐야? 왜? 뭔데? 에? 에? 해킹 나와! 손보라! 손보라 나와! 손보라 이거 뭐하는 짓이야? 뭐야?
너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었다, 아르타니스.
엄마 부끄러워라.
너의 계획을 다 들여다보고 있었지.
어딜 보는 거예요?
넌 너무 늦어버렸다.
그거는 네가 판단할 게 아니지?
보아라, 너의 신의 형상을 별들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어 순환의 정점.
그 신이라고 하니까 생각난 건데 갓 오브 워라고 알아 혹시?
내가 너희를 탄생시켰으니 너희를
신은 내가 쓰러뜨린다. 갓 오브 워 잘 기억해서 집에 가서 해봐. 찾아봐.
진실을 깨달아라, 아르타니스.
크라토스. 아, 크레토스? 어.
너의 동족, 너의 믿음, 너의 칼라, 모든 게 거짓이야.
부순다 내가.
너에게 남은 건 없다.
두고 보자고.
넌 틀렸다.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넌 우릴 막지 못할 것이다. 첫 번째 자손은 전력을 다할 것이니 각오해라.
못 막지. 각오해라. 시작인가요? 시작이네요. 아, 이거 밑에 걸 잘 생각해야 돼 이거. 그 사망할 때까지 내 모든, 모든, 모든 명령을 따르니까 헛되이 죽게 하는 일 없게 해야 돼. 근데 나 근데 캐리건 할 때, 아니 군단의 심장 할 때 그냥 꼬라박았는데 지금도 그러고 있을걸요?
이것이 아몬의 숙주 육신, 우리 동족의 살과 초월체의 시체로부터 그래.
음, 저거 파괴하면 되는 거지. 피닉스 몸통 박치기!
그렇습니다. 제 감지기에 따르면 그의 육신은 엄청난 속도로 공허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어...
이 상태라면 제 아무리 강력한 무기라도 아몬에게 아무 소용이 없을 겁니다.
저거부터 깨야 하는 건가? 피닉스 돌아와. <laughs> 미안, 내가 잘못했어.
파편, 이것들이 공허 에너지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생명을 흡수하여 숙주 육신에 공급하는 겁니다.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음, 저거를 깨란 거죠. 저거를 백오십 초 이내에 두 개를 깨란 거지.
파편 주변 지역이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마치 아몬이 그 지역 자체를 공허로 바꿔버리려는 것처럼요. 잠깐!
잠깐.
파편이 균열을 열어 자신을 지켜줄 존재를 소환합니다.
어? 그렇게 똑똑하다고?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전사들이여, 검을 준비해라. 우린 아이오의 미래를 위해 싸운다.
좋다. 갑시다. 일단은 차원관문부터 열어놓을게요.
아몬의 숙주 육신을 치려면 공허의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기사단이여, 잘 싸우십시오.
좋은 팁이다. 그냥 잘 싸우래. 막 훈수 두는 것보다 낫지. 아주 좋은 팁이었어, 보라준.
공허는 곧 나의 의지. 니놈들은 파멸하리라.
는 너.
아몬이 계속 균열을 열어 파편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이 너무 많아지기 전에 공격해야 합니다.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좀 파밍을 해야 돼서. 좀만 기다려봐. 내가 좀 파밍을 해야 돼. 파밍부터 일단 좀 하고 좀만 기다려봐. 파밍을 좀 할게 일단. 얘네들로 좀 돌아다니면서 막으면서 파밍을 좀 할게. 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니네. 쟤네 싸가지가 봐가지고만? 음, 이거를 이제 이번에도 뭐 비슷하게 갈 거예요, 빌드는. 빌드는 아마 거의 똑같이 갈 건데 대신 좀 업그레이드를 좀 신경 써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업그레이드를 좀 신경 써주려고 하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방어 유닛은 좀 늘죠. 이렇게 소환을 해주고 이러면 확실하게 방어는 됩니다. 방어는 이제 모자라지 않을 거예요. 어, 보호막 업그레이드부터. 저 이제 저거 하면 건물에도 적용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가 이제 유닛, 유닛 만든 거고, 아니 파밍 단계였고, 이제 좀 전, 좀 진격해봐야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이 새끼. 악령이야 유령이야 너. 너 어디 부대야? 지금 유닛 한 마리 한 마리 소, 소중한데 막 저렇게 함부로 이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파밍을 좀 더 해야 돼요. 아직 파밍 단계야, 아직은. 파밍이 좀 더 필요해. 추적자 소환하고요. 이거 지원군 소환 나오면 한번 저거 믿고 미, 밀어보죠, 한번. 뭐야, 다른 전사 말고도? 밀어보죠. 믿고 한번 밀어보는 거야.
아르타니스님, 공허의 존재 다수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방어할 생각이 있었어. 걱정하지 마라. 깨나? 깰 수 있나? 깨긴 깰 것 같은데. 오, 이, 단단하다. 이게 안 부서지네.
우리가 해냈다.
도망쳐!
전진하라.
이거면 됐다. 어, 막아냈어, 막아냈어, 막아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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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아냈으면 된, 된 거야. 살아남은 쪽이 이긴 거야. 맞지? 살아남은 쪽이 이긴 거야. 우린 살아남았어. 업그레이드 완료됐고요. 아무 말고 지상무기랑 보호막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하나는 깼으니까 좀 유닛을 좀 모아서 <clears throat> 유닛을 좀 모아서 들어가 보죠. 이제 백인대장도 좀 더 뽑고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컨트롤 브이 써, 쓰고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저거 사실 그렇게 위험 부담을 가지고 싶지 않아서 지금은 좀 위험하거든. 지금 막 들어 방금 싸우고 왔는데 또 들어간 거는 좀 위험한 위험해서 하려고. 위험하면 뭐 어때, 해야지. 위험한 게 뭐. 어, 변형체 까매. 아씨! 이런 미친놈들! 얘네 backdoor 진짜 존나 좋아한다 진짜. 아! 아 제발! 개새끼들. 제발 좀. 진짜 backdoor 존나 좋아하네.
저 backdoor 존나 좋아해. 그래서 backdoor를 좋아하신다고 해서
알타니스, 아몬의 육신 주위에 훌륭한 전초기지가 될 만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저는 상대 기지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로와 일단. 일로, 일단 일로와.
그곳에 있는 적을 처리하시면 추가 지원 병력을 투입하겠습니다.
오케이. 유닛 좀 쌓이고 있어요 점점. 일로 올라가면 되는 거지. 여기 앞마당을 지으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안 짓고 깨, 깨도 되지 않나?
현명한 선택이군.
안 지어도 깰 수 있지 않나? 이거? 사거리 개길다 진짜. 가자.
공허는 차가운 것.
뭐야 쟤. 타락해 뭐야 저거. 여기 밀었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backdoor야 씨발 새끼들 진짜.
잘하셨습니다, 신관. 저희 네라짐 전사들이 건설하고 있습니다.
토르까지 왔어 씨. 미친놈들 아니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토르까지 와서 backdoor를 해. 미친놈들 아니야. 토르가 backdoor를 하고 있어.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진짜 미친놈들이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무슨 backdoor에, backdoor에 정, 영혼을 팔았어. 아, 진짜. 무조건 backdoor만 해, backdoor만. 이쪽이야? 마중 나가야지. 마중 나가야지.
현명한 선택이군.
쉴드업도 됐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이거 잡으러 가자. 업이, 업이 다 됐거든.
현명한 선택이군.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파편을 파괴했더니 나머지 파편 네 개가 더 강해졌습니다.
여기 어둠
나는 업글 좀, 업글을 좀 많이 해서 이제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 몰라, 씨. 정지! 멈춰!
두 번째 파편을 제거했다. 벌써 아몬의 힘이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멈춰! 백도 멈춰!
좋다.
어, 그래도 완료? 뭐 한 번 하면 안 없어지는 건가? 아니, 이게 시간 증폭이 되게 오래 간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간다.
현명한 선택이군.
현명하지 못하곤 친구.
내 시간이다.
네라짐이 전투에 합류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나 업이 지금 좀 많이 됐어, 친구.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심판의 시간이다.
업이 좀 잘 됐단다.
이루어지리라. 좋다.
너네쯤은 그냥 삭제해, 삭제해.
흥미롭군. 이군. 아무도 모르게.
일로 들어가, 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포토캐논도 있긴 한데.
심판의 시간이다.
교란기까지 하나? 갈 수 있는 거지, 여기. 여기 바위라서 못 들어가는 줄 알았어. 여긴 누가 나올까? 이게 뒷라인에서, 뒷라인 애들이 보통 막 사거리 짧아가지고 못 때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거를 교란기로 보완할 수 있어. 이게 개사기야.
말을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저게 공, 공업이겠지? 아니, 쉴드업이었구나.
어둠 속에
아몬의 몰락이 머지않았다. 한 달 너희의 군주가 어둠의 신의 피를 원하노라.
타자름이구나.
날 실망시키지 마라.
개새끼들이 또 backdoor해? 내가 backdoor 막으러 리콜, 리콜 찍은 거야?
신관이시여, 저의 아몬 기사단이 아몬을 공격하러 갑니다.
오케이, 가자.
완전한 혼돈 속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같이 해보자. 같이 한탕 해보자, 친구.
공허의 파편들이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심해서 교전을 펼치십시오.
나 좀 세.
저것들의 힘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가.
나도 좀 세거든, 지금?
균열이 감지됐습니다. 공허의 존재들이 곧 들이닥.
아, 제발. 아, 멈춰!
이루어지리라.
제발 좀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깼어. 도와줘서 고마워.
이 어둠
잘했다, 기사들이여. 세 번째 파편이 우리 앞에 부서졌다.
전 여기로 갈게요. 백오십 초 안에 또 깨야 되거든? 백오십 초 안에 깨는 게 또 있다 보니까.
신관이시여, 나머지 파편들이 공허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파편에 접근하는 건 극도로 위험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왜 이렇게 내 유닛 다 어디 갔어?
업그레이드 완료.
다섯 방 다 여기, 여기다 꽂아.
원하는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도망쳐!
선택이군.
귀환해, 귀환!
승리가 머지않았다, 기사들이여.
귀환해!
온 힘을 다해 싸워라.
귀환해, 돌아와! 돌아와! 그리고 이거 가스를, 가스가 좀 부족하니까 이렇게 하고 돌아와.
아몬 기사단이여, 분노하라.
공격하라! 나 좀 여기서 사리고 있을게.
전사들이여, 나의 뜻에 맞서는 자들을 모조리 죽여라.
너 약하잖아. 여기는, 여긴 정화자겠네요?
어둠의 길을 걷는다.
저기도 빡셀 것 같은데, 좀. 멈춰 나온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멈춰 나오면 좀 할만할지도? 이게 진짜 개사기다, <laughs> 시간정지가. 멈춰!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야겠지? 와, 유닛들 거의 다 터졌어, 내꺼. 지금 일삼삼이거든? 업글 하나 더. 방어, 방어도 좀 해야 돼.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 빨리 저거, 쟤 구하러 가자. 멈춰 나온 다음에 해도 되지 않았을까, 그럼? 근데 멈춰 없어도 깨겠는데, 여기는? 얘네 약해. 멈춰 안 써도 깨겠는데, 여기서, 여기서 써야겠다.
우리의 검이
충분하네. 멈춰 안 써도 충분하네.
지금 정화자 방어시설을 건설 중이네. 우리도 그대를 따라 전장으로 가겠다, 친구.
오케이. 좋아, 좋아, 친구.
전초기지 세 곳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아르타니스.
아직 내가 유닛이 너무 많이 죽었어.
이제 아몬을
<laughs>
샤크라스의 검이 어둠의 신을 내리찍으리라.
잠깐만. 좀만 기다렸다 찍으면 안 될까?
배신자에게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다 같이 하는 걸로? 우리?
이놈들을 정화시켜주마.
이야, 정화자 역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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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가자.
공허의 존재들이 감지됐습니다. 위치는 이곳입니다. 지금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얘들아. 쟤네 또 backdoor 온다. 또 backdoor 온다. Backdoor는 못 참지. Backdoor는 용서할 수 없어. 좀 추적자가 존나 많아요, 지금. 추적자가 두 페이지야.
지금이다, 형제들이여. 우리의 모든 힘은 순간에 달렸다.
멈춰! 내가 시간을 멈췄다. 쟤네 왜 이렇게 안 달아? 잡았나? 깼나? 깼다!
두려움을 버려라. 한 시대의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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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내 시간.
하, 아무 멍청한 새끼.
안 돼. 아몬의 육신이 깨어났습니다.
깨어났다고? <laughs> 잠깐만. 미안, 미안. 그거 내가 말한 게 아니라 그 고의가 아니었어, 친구.
전함선 무기를 준비해라. 어서!
그 고의는 아니었다고? 제발 살려줘. 살려주지 않을래, 친구?
기사단이여, 공격을 퍼부어라!
가! 에휴, 멍청한 새끼. <laughs> 족밥 새끼.
공허 에너지 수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몬의 육신을 파괴했습니다.
하!
중추석을 준비해라, 카락스.
어? 어?
최후의 전투가 다가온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었어? 끝난 거 아니었어? 다 깼죠? <laughs> 이거 진짜 빨리 깼어요. 마력 추출. 이거 덕분에 이거 뭐지? 이거 두 개 거의 비슷하게 깨지 않았어요? 이거를 보라준이랑 같이 깨고 그거 깨고 나서 바로 그 탈다림 쪽 그쪽 깼잖아. 개 좋았죠. 손실률이 백사십. <laughs> 네, 어쨌든 미션 숙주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끝이 다가오는 것 같네요. 확실히 거의 끝에 다 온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